셀 수 없이 돈을 요구했고 혹시라도 돈을 못 주는 날에는 밤새 능력도 없고 부모 노릇 못한다라며 욕을 하고 때렸습니다. 모르는 번호로 계속 전화가 와서 받았는데 은행에서 1,000만 원 대출 신청되었습니다 하더라고요. 그때부터 돈을 요구하는 것이 학대일 수 있겠다는 걸 알았습니다. 이전까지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감정이었어요. 우리 집은 남들과 달랐다는 걸. 사랑스러운 내 아이니까 힘들어도 버텼죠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상처는 깊어졌고 결국 트라우마로 남았습니다. 최근에 자식들이 갑자기 찾아와 돈 달라고 한 적이 있어요. 돈이 왜 없냐며 손과 발이 묶여 피멍이 들도록 맞았고 이후 통장과 집문서 등 모든 재산을 가져갔습니다. 그때 처음으로 이제 그만하고 싶다, 고통 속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. 그런데 경기북서부노인보호전문기관을 만난 후 저의 삶은 너무 행복해졌습니다. 두 번 다시는 과거에 저와 같은 사람이 생기지 않기를 진심으로 빌어요. 당신의 작은 관심으로 노인학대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노인학대 신고번호는 1577-1389.